예, 우리 충전소 식구분들 잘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지금 현재 시간 7시로 가고 있는데요. 시청이라든지 또 직장에서 이렇게 심방을 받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좀 특별히 저녁 늦게까지 방문 심방을 좀 실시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간에 계속 결석하신 분들이 많고 또 만나 뵙지 못한 적이, 대면으로 이렇게 만나 뵌 적이 없는 경우가 좀 기간이 길어서 오늘 제가 조금 수고롭더라도 늦게까지 좀 찾아뵙고 있습니다. 지금 도로 상황이 너무 안 좋네요. 길이 너무 막혀서 길이 굉장히 막히고 있습니다. 예. 오늘 소망하는 바는요, 제가 이렇게 좀 많은 분들 한 분이라도 좀 더 뵈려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, 그분들이 다 좀 주일 예배에 나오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 충전소 식구분들도 한 주간 좀 행복하시고 또 힘내서 사시다가 주일날 예배 때 모여서 함께 은혜 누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심방 받으시는 분들 은혜 가운데 또 살아가시고, 제가 특별히 이번에 우리 충전소 식구들에게 컨셉이 있어요. 예. 예, 요거, 예. 비타민이 되어드리자. 코로나 때문에 지치고 힘드신 분들 비타민이 되어드리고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. 이거 드시고 힘내셔서 예배도 열심히 드리시고 또 한 주간 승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몇 군데만 더 돌면 오늘 심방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심방 받으신 분들이 꼭 예배 때 다 나와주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